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Lat pulldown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여섯, 일곱. 오. 네. 오늘 같이 등 했는데 어땠어요?
네. 네. 아이폰 케이스 사주시는 거죠? 감사합니다.
출연하는 건 하나 찍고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.
성규님은 집에 가셨대요?
듣고 있습니다. 하하하하.
여러분 그럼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 안녕.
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회의 때 만나요. <laughs>
수고하세요.
네. 기상 안녕. 어, 송현니 안녕하세요.
신안정 하모니카 한번 볼게요.
안녕, 하모니카. 응. 어, 할 줄 아네? 왜 할 줄 알아?
자작곡 아버지의 서름.
왜? <laughs> 엄청.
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박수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쁘지? 뭐야? 쌩얼인데.
아, 삼촌 같이 운동하자고 진짜로. 네, 이러면 네, 네. 밥 먹었어? <laughs> 언제 먹게?
아, 듀엣 하시려고요? 이번에 부를 곡은 자작곡 아버지의 서름입니다. One, two. 일로 오셈미. 왜 내가 왜 내가 내가 땀이 나? 오케이. 네, 일로 오세요. 택식입니다. 먹어. 고생했습니다. 응, 먹어. 옳지. 고생했어. 아, 이거지.
Leg day. 엄마 오늘 하체하고 올게. 똥 먹었어? 오늘 나의 하체룩. 효근아 오늘 나 어때?
졌어.
어? 태화 오늘 나 어때? 병선아 오늘 나 어때?
젖소 같아.